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릴 것은 무엇이냐, 바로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지금 플레이하시고 진짜 골머리를 썩히시는 그런 뉴트랙 시나리오. 재밌는데 어려워요. 아, 이거 분명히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한 부분이 고민돼요. 그래가지고 오늘 짜잘짜잘한 그런 팁들을 20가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먼저 데뷔전 전까지는 당연히 인형 게이지를 채워야 합니다. 그래서 데뷔전 이후부터는 상점이 뜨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는 조금 이제 레이스 로테이션을 짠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재화를 벌까 말까를 이런 고민하는 그런 phase가 생기지만은 사실 데뷔전 전까지는 그게 없어요. 그러한 이벤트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인형 게이지를 많이 올려두고, 또한 이제 내가 가져간 서포트에 맞춰서 훈련을 누르는 게 조금 괜찮아요. 왜냐면은 내가 스태미너 카드를 들고 가지 않았는데 스태미너 2명 정도 이제 인형 게이지 올리려고 누르는 것 좀 보다는 차라리 지능 쪽을 누르거나 체력을 아끼거나 그런 식으로 하는 편이 좀 더 좋거든요. 왜냐면 스태미너 훈련 레벨 올려봤자 어차피 내가 스태미너를 많이 안 누를 건데, 오히려 내가 많이 누르는 쪽에다가 좀 인형 게이지가 있으면 그쪽을 좀 눌러주면 좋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편성에서 고려해야 할 사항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영상에서도 이야기 드렸지만 첫 번째는 레이스 보너스입니다. 마지노선 50, 최적으로는 60 이상인데 사실 좀 무소가군 분들이 이걸 채우기는 힘들 거예요. 그래서 많이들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파워 마벨러스 선데이 같은 15% 레이스 보너스를 가지고 있는 카드라던가 그런 것들을 좀 채용하는 건데, 그렇게 해가지고 레이스 보너스를 먼저 채우고 그리고 나서 서포트 이벤트에서 받는 스킬들을 조금 파악해가지고 이건 좀 내가 가져가야 될 것 같다 해가지고 60 정도를 맞추는 겁니다. 그래서 요 두 개를 일단 우선적으로 생각하면 편성이 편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자세한 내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올라온 뉴트랙 편성 및 추천 관련 그쪽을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고요. 자, 세 번째, 레이스를 나갈까 훈련을 나갈까, 요거 한번 고민해 보신 분들 많을 겁니다. 로테이션을 짰는데 내가 레이스를 뛰어야 할지 훈련을 해야 할지 고민이 될 때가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뭐냐면은 지원을 일단 최대한 챙기는 식으로 가야 됩니다. 왜냐면 칭호 보너스의 대부분은 지원 쪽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여기서 아, 알았어, 오케이, 지원이면은 웬만하면 나가겠구나, 훈련이 너무 엄청 맛있는 게 아닌 이상 지원은 웬만하면 나가는 거구나. 그러면은 G2랑 G3는 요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훈련량이 오르는 스탯이 총합이 70 아니면은 진짜 아무리 낮아도 50, 아이템을 쓰지 않은 기본으로 훈련이 올라가는 양이 50에서 70 정도가 된다고 치면은 칭호 보너스를 커버치는 방식으로 가게 돼요. 그런 게 아니라 약간 애매한데 이거 누를까 말까 한다면은 그냥 레이스를 나가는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누르던지. 사실 정답은 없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생각하는 거는 두 번째 조건이 뭐냐면은 바로 레이스에서 이제 얻어야 하는 아이템이에요.
내가 지금 이 레이스를 나가서 아이템을 살 수 있는지 없는지, 혹은 내가 사야 하는 아이템이 지금 상점에 있는지, 아니면 남은 턴수 동안 내가 지금 레이스를 나가지 않으면은 추가적으로 아이템을 살 수 있는 재화가 벌어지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고까지 생각을 해야 돼요. 단순하게 내가 지금 훈련을 나갈까 레이스를 나갈까 해서 지금 훈련이 맛있을지 없을지 이것만 고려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여기서 이 훈련을 버리더라도 레이스를 나가서 추가적으로 재화를 벌었을 때 지금 나와 있는 list up에 되어 있는 아이템들, 굿즈들을 조금 살 때 원만할까 아닐까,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까지 난 생각하고 싶지 않아. 그러면은 보통 이제 기본적으로 훈련량이 오르는 스탯이 총합이 50에서 70 정도 된다. 그런다면은 눌러도 일단은 무방은 아니야. 그냥 그러한 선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떠한 선택지에 대한 그래도 좀 범위를 조금 좁혀놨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자, 훈련량으로 오르는 스탯이 총합 다 합쳐서 근성이라면은 근성, 파워, 스피드 다 보는 거, 파워면은 스태미너, 파워, 그런 식으로. 당연하지. 단일 스탯이면 못 눌러요, 애초에. 훈련 그 value가 낮아가지고 진짜 산무지게 오는 거 아닌 이상 그럼 아예 못 눌러. 무조건 레이스 나가야 돼. 자, 다음 기본적인 흐름 관련 이야기를 할게요. 자, 지금 어떻게든 뭔가 일단은 뭐 유튜브 영상을 보던 아니면 이제 뭐 공략 글을 보던 하는데, 아씨 어려워. 그러면 대체 뭐 어떻게 해야 되지? 하시는 분들도 지금 있을 거예요. 약간 감을 잡는 것 같은데 내가 지금 제대로 하는 게 맞는지 아닌지를 모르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은 일단 기본적인 흐름을 만들어 드릴게요. 자, 레이스에 나가서 재화를 법니다. 그리고 그 재화로 상점 아이템을 사요. 그 재화로 상점 아이템을 산 후에 모여있는 훈련의 아이템을 사용해서 펌핑을 하는데, 이거는 보통 언제냐? 레이스를 안 나가는 턴이거나 합숙 때. 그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나머지 레이스 나가는 턴에서는 레이스를 나가서 칭호 보너스를 추가 스탯을 얻어서 그렇게 해가지고 추가적으로 스탯을 빠바바바박 쌓는다. 이것이 바로 뉴트랙의 기본 흐름이다. 그렇게 해가지고 마지막에 아이템들을 써서 또 이제 훈련하고 레이스 나오고 훈련 나오고 레이스 나오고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스탯을 쌓는 것이 뉴트랙의 기본 흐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 3연속 출주라고 하는 게 있지요. URA 때부터도 제가 계속 얘기 드렸지만은 기본적으로 우마무스메 게임은 3연속 이상 출주하게 되면은 병에 걸리거나 의욕에 떨어질 그런 가능성이 존재해요. 그래서 이때를 대비해서 우리들은 무엇을 사죠? 의욕을 올리는 컵케이크 아이템이라든지 피부 트러블을 해소시키는 핸드크림이나 쌍라탕 같은 병을 치료하는 아이템을 구비하는데, 다만 이 3연속 이상의 출주 demerit를 강제로 스킵시키는 방법이 존재해요. 이거 같은 뉴트랙에서 가능한데 11월 후반에서 12월 후반까지 이런 식으로 3연속으로 달리게 되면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이벤트가 그걸 씹어버립니다. 그래서 그 demerit가 스킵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사입의 호뿌뿌 아니면 한신 호뿌뿌 이런 식으로 쭉쭉쭉 나가가지고 병에 걸리지 않고 체력이 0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나가버려도 병에 걸리거나 의욕이 떨어지지 않는 그러한 demerit를 스킵할 수 있다. 클래식, 시니어 모조리 다 동일하기 때문에 다 각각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일곱 번째. 자, 아이템 관련해서 제가 분명히 유튜브에다가 기존에 올렸는데 이번에는 조금 별로 사고 싶지 않은 그런 사봤자 value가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는 그런 아이템들 좀 소개시켜 드릴까 해요. 그러니까 이거 외에는 웬만하면 사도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그 다른 영상, 제가 올린 영상 그쪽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 자, 먼저 제일 첫 번째 고양이 캔. 어차피 라이벌 나가면 이사장님 인형 게이지가 채워지니까 안 사도 되고, 학사모를 제외한 컨디션 획득, 애교, 훈련 능숙, 아니면 이제 뭐 이제 주목받는 신예 뭐 이런 것들은 사실 살 필요가 없어요. 굳이 사봤자 의미도 없고, 그 중에서도 그나마 산다고 하면 애교긴 한데 초반에 애교 150포인트를 써가면서 사기에는 조금 그래요. 사실 150포인트라면은 꽤 많은 양의 아이템을 살 수 있는 그런 포인트인데 그거를 애교에다 쓰는 거는 조금 애매하다. 그러면 애교를 언제 사느냐? 다른 아이템들이 진짜 살 게 없을 때, 근데 재화는 조금 있을 때, 뭐 그럴 때나 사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각종 치료템들. 이제 쌍라탕과 핸드크림, 쉽게 말하면 이제 피부 트러블 쪽을 조금 참고하는 그런 애들을 제외하고는 사실 다 사진 않아요. 그러니까 구비를 하지 않아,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나머지는 쌍라탕으로 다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얘네들을 하나하나씩 구비할 필요는 없어요. 만약에 내가 이제 뭐 살찜 습관이 걸렸다던가 땡땡이 기지 거리면은 이제 쌍라탕으로 처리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우연치 않게 이미 list up에서 있는 거에서 살 수 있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처리를 해야 됩니다. 포인트를 아껴야 되니까. 자, 그리고 땡땡땡 메모장. 요거 같은 경우에는 스탯 3짜리예요. 스탯을 사는 아이템들이 존재하는데 플러스 7이랑 플러스 15 이런 애들도 있는데 플러스 3짜리는 아이템 효율이 좋지 않아요. 재화에 따라서 7이랑 플러스 7이 플러스 7이랑 플러스 15 요쪽을 오히려 구매하는 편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야기를 하지. 그럼 어떤 스탯들을 조금 사야 될까요? 현재 내가 스탯을 보고 아, 얘네는 이제 안 사도 될 것 같다. 이런 거나 혹은 얘는 좀 많이 올라와 있거나 얘는 어차피 내가 스피드 3장 이미 가져왔는데 스피드를 우선적으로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는 겁니다. 대신에 플러스 3짜리 웬만하면 사지는 않는 게 추천드려요. 요거는 조금 안 좋다. 가성비가 좋지 않다. 자, 그리고 롱 에너드링크 맥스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최대 체력만 늘어나는 게 있어요. 요거는 안 삽니다. 최대 체력 늘어나봤자 어차피 뭐 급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대신에 오히려 사는 쪽이 뭐냐, 롱이 붙어있지 않은 그냥 에너드링크 맥스. 얘 같은 경우에도 최대 체력이 늘어나는데 사실 최대 체력 늘어나는 거는 부가 효과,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체력 5짜리예요. 왜냐면은 체력 5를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체력이 조금이라도 늘었기 때문에 레이스를 나가더라도 demerit를 받지 않아요. 받지 않습니다. 그거를 활용하는 거예요. 그 부분을 활용하는 거다. 자, 그리고 삼색 응원봉. 요거는 그냥 재화 남으면은 마지막 상점에서 저는 보통 삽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평소에는 사봤자 포인트 아까워요. 마지막 상점에서 떴을 때 재화가 남으면은 보통 저는 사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레이스가 끝나고 여덟 번째, 뉴트랙에서는 레이스 소모 체력이 마이너스 20이에요. 기존보다 5가 더 닳습니다. 그래서 보통 선택지 중에서 위아래를 고민하는데 웬만하면은 위에 거를 많이 골랐죠. 근데 이제 위에 거를 눌렀을 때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위에 거를 눌렀는데 체력이 다 떨어져 이미. 그러니까 마이너스 20이 안, 그러니까 체력이 20이 안 돼. 20이 안 되는 그런 체통인 것 같아. 체력통인 것 같아. 그러면은 보통 그냥 아래 거를 눌러주세요. 아래 거 누르세요. 어차피 다 닳던지 조금 남던지 할 테니까 조금의 희망이라도 거는 거죠. 랜덤성을 거는 거죠. 그래서 운이 좋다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 뭐 이런 식으로 체력을 아낄 수 있기 때문에 다 떨어지는 체력이라면은 그냥 아래 거 누르는 것도 괜찮다. 자, 그리고 아홉 번째, 편자망치를 사용하는 방법. 사용한 턴에 레이스에서 얻는 스탯 및 스킬 포인트가 증가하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보통 지원에서 자주 쓰게 되는데 G2, G3도 사용하는 방법은 있으나 그렇게까지 쓸 거면은 사실 굳이 미리 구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지원에만 사용해도 굳이 뭐 늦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이제 한두 개 정도 구비를 해도요. 당장 살 필요는 없어. 그래서 보통 클래식 후반부터 챙겨도 늦지는 않지만 뭐 재화가 남으면 한두 개 정도는 챙겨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 그렇게까지 구비했었을 때 어떻게 구비를 해야 되는가. 시니어 끝나기 전까지 이제 금색망치 정도는 이제 두 개 정도 구비해 놓는 걸 추천드려요. 왜 세 개가 아니고 두 개일까? 레이스는 세 번 나가는데 보통 마지막 상점에서 망치가 좀 잘 뜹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구매해가지고 세 개를 만들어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금색망치 요거 같은 경우에는 클라이맥스 파이널 세 번의 레이스가 있죠. 거기서 각각각 쓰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스탯을 더 많이 얻을 수 있고 하니까 여기서 이렇게 효율 높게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10번째, 이거는 계속해서 이제 이야기 드렸지만은 뉴트랙의 스킬 힌트 획득 관련 이야기를 해볼게요. 기본적으로 스킬 힌트는 서포트들의 느낌표를 눌러서 얻는데 그 외의 방법도 뉴트랙에서 존재한다고 했죠. 바로 라이벌 출연 레이스를 나가서 승리하는 건데 이때 이사장님이 스킬 힌트를 주던지 아니면 스탯을 주게 됩니다. 근데 그 스킬 힌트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에서 영향을 받느냐, 내가 나간 각질 그리고 내가 나간 경기장의 거리에 맞춰서 줍니다. 내가 만약에 선행각질로 중거리를 뛰게 됐으면은 선행 스킬 혹은 중거리 스킬 중에서 하나를 받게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적성이 뭐던 간에, 내가 도주 적성이 E던 추입 적성이 뭐 B던 그런 건 상관없이 내가 어쨌든 그거를 뛰어가지고 이겼기 때문에 그러한 스킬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다만 이제 보시게 되면은 터다지기, 뒤처지기 방지 같이 이런 공용 스킬들 있죠? 그런 것들은 나오지 않습니다. 이 뒤에 이제 작전 땡땡, 뭐 중거리, 단거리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그런 스킬들만 받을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 11번째, 당연히 힌트를 얻는 방법이 있다면 회피하는 방법도 있겠죠? 그게 뭐냐? 기존에 사용했던 방법과 동일하게 배우면 돼요. 미리 배워놓으면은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만약에 인자 계승을 받고 인자 계승을 받은 후에 내가 뭐 만약에 이제 뭐 굳히기 준비를 3레벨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더 이상 받을 필요가 없다. 4레벨 받아봤자 어차피 상관없고 나는 좀 다른 도주 스킬을 받고 싶다 하면은 그 3레벨을 이미 배운 상태로 하게 되면은 앞으로 이사장님은 너 굳히기 준비 다 배웠네? 다른 거 줄게 하면서 다른 걸 줍니다. 그래서 회피하는 방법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자, 로테이션 팁. 아마 많은 분들이 로테이션 있는 건 아는데 이거 매번 작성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까봐 일단은 얘기 드리는 거지만은 my rotation에 가게 되면은 오른쪽 창처럼 이렇게 뜨게 되는데 저장 불러오기가 다 되고요. 그리고 이 느낌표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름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이름 변경을 할 수 있고, 그래가지고 이걸 보고 내가 바로 이제 불러오기 할 수 있고, 어떤 특정 육성마를 키울 때 바로 불러올 수 있고, 그러니까 육성마 키울 때마다 하나하나 찍을 필요 없이 저장 불러오기가 다 가능하다는 거. 자, 그리고 13번째, 탄원서 관련 이야기를 해볼게요. 과연 꼭 사야 하는가? 탄원서 같은 경우에는 사실 거의 사면 무조건 이득이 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왜냐면은 해당 훈련의 레벨을 올리는 아이템이니까요. 근데 150포인트라는 게 조금 비싼 가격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가져간 서포 편성에 따라서 자주 눌러야 하는 훈련에 맞는 그런 탄원서를 사주는 게 좋은데, 스파지 육성 같은 경우면은 보통 스피드랑 지능, 파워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합숙에서 하거나 아니면은 진짜 모여있을 때 쓰는 그런 느낌으로만 하지, 훈련 레벨을 올리고 싶진 않아요. 사실 그렇게까지 빡세게. 왜냐면 150포인트니까. 다만 파워가 두 장일 경우에는 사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근지 육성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 근성, 지능 이런 식으로 3개 사게 되는데, 근데 여기 아래 보시게 되면은 지능 같은 경우에는 사실 초반에 자주 누르실 거예요. 아무래도 체력을 조금 유지시키거나 한 턴이라도 더 훈련을 하게끔 하려고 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은 훈련 레벨 3레벨이 금방 찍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살 필요는 없고, 후반에 나오는 탄원서는 당연히 구매해봤자 어차피 그렇게까지 오래 이득을 못 보니까 그때 같으면은 차라리 펌핑 아이템을 구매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가지고 보통 3레벨 정도가 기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3레벨 정도에서 마무리하긴 합니다. 4레벨까지 가도 상관은 없으나 그거는 자주 누르는 훈련이라면 꽤 괜찮고요. 자, 그리고 탄원서 같은 경우에는 훈련 레벨이 증가하는데, 사실상 이게 따지고 보면은 훈련 레벨 자체가 증가한다기보다는 누른 횟수가 추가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훈련 이거를 3번 눌렀는데 2레벨이야. 그럼 이거 쓰게 되면 3레벨 초기화로 그냥 다시 0으로 되나? 그게 아니라 3레벨 누른 것만큼 추가되기 때문에 누른 횟수는 초기화되지 않으니까 언제든 써도 상관없다. 자, 다음 녹즙 플러스 컵케이크 콤보입니다. 자, 로열 비터 주스, 일명 녹즙이라고 하죠. 예, 우마무스메들이 아주 좋아하는 그 아이템입니다. 좋아하는지 진짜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 체력 플러스 100이지만은 의욕을 마이너스 1 해줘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케이크 같은 경우에는 의욕을 올려줘요. 그러면 당연히 이 둘을 결합하게 되면은 의욕은 이제 마이너스 됐다가 플러스 되니까 당연히 뿔마 제로. 하지만 체력은 꽉 채워주는 그러한 콤보가 존재합니다. 아니면은 이제 뭐 체력이 없는 상태에서 레이스를 나가야 하는데 병치료 아이템은 없고 체력 아이템도 없으면은 그냥 생으로 녹즙을 사용해서 레이스에 나가서 기자 누나에게 이제 의욕을 올려주는 그런 방법도 존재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 플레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녹즙을 사면은 좋은데 컵케이크가 있으면 좀 더 편하겠죠. 15번째, 알아두면 좋은 고유 이벤트. 두 가지 일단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테이오 선택지 이벤트가 있어요. 메이커 뉴트랙에서 등장하는 고유 이벤트가 있는데 아래 거를 누르면은 뒤처지기 방지 스킬을 받을 수 있습니다. 논스톱걸 하위죠. 그리고 디지털 선택지 이벤트로는 우마무스메 애호가의 스킬 힌트를 받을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 두 가지 스킬은 앞으로 1주년 이후로 굉장히 value가 높아지는 스킬이기 때문에 요런 애들은 꼭 배워두는 걸 추천합니다. 좀 비쌀 수는 있으나 일단 가지고 있으면 어쨌든 인자로 남길 수 있고, 만약에 인자에서 못 받는다 쳐도 이걸로 얻을 수 있으니까 충분히 메리트는 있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15번째가 두 개네요. 요거는 제가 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근지육성 너무 어렵습니다. 이런 식으로 댓글 다시는 분들이 많아요. 정답은 어려운 거 맞습니다. 시작부터 아직 뉴트랙에 관련해서 감도 아직 제대로 못 잡으셨을 텐데 어려운 거 당연히 맞기 때문에 일단 스파지 먼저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파지 육성, 스피드, 파워, 지능을 일단 들고 간 그 육성을 먼저 하시는 게 좀 더 이제 고점 육성이라던가 감을 잡기 좀 더 편할 겁니다. 근지 육성은 좀 어려운 게 맞고요. 17번째, 옵션 들어가서 육성 굿즈 자동 사용이라고 하는 게 생깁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뭐 on이 이미 되어 있을 가능성도 높기는 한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원래 이제 추가되는 기능인데 땡겨진 거예요. 조기 도입된 겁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특별 상점에서 일부 육성 굿즈를 교환했을 때 자동으로 그냥 얘가 사용되게끔 해주는 그런 기능이에요. 비전서라던가 탄원서 같은 그런 아이템들을 자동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이제 BBQ라던가 바이탈 같은 경우에는 자동 사용이 당연히 안 됩니다. 얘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사용하는 타이밍을 정해야 하는 그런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비전서라던가 당장 써도 내가 지금 현재 운영하는데 문제가 없는 그런 아이템들은 자동 사용이 되기 때문에 꼭 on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시간을 아낄 수 있어요. 왜냐면 사고 나서 다시 이제 누르고 하는 그런 시간을 줄일 수 있으니까. 아, 그리고 18번째 중량 밴드 주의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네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스피드 중량 밴드 라고 해가지고 스피드가 오르는 건가? 그러면은 내가 근성 훈련을 할 때 이걸 쓰면은 스피드가 올라가나? 텍스트를 잘 읽어보시면은 사용한 후에 그 턴에 해당되는 훈련을 해야 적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 스피드 중량 밴드를 사용한 후에 스피드가 오르는 근성이죠. 근성을 누르면 스피드 파워가 오르니까 그러면은 근성 훈련을 눌러도 스피드가 더 많이 오르나? 그게 적용이 안 된다는 겁니다. 스피드 중량 밴드를 사용했으면 당연히 스피드 훈련 트레이닝을 해야 된다. 자, 그리고 19번째 파이널 레이스 거리 측정입니다. URA랑 동일해요. 마찬가지로 가장 많이 나간 레이스 거리에 맞춰서 결정이 되는데 이때는 승리수와 상관없이 출주수로 카운팅되기 때문에 내가 지더라도 어차피 그건 이미 카운팅이 되어 있는 겁니다. 다만 이제 더트 신성같이 1주년 2탄 미션같이 같이 깨려고 한다면은 더트 중거리 쪽을 나가야 돼요. 더트 육성마 중에 뭐가 있을까? 아, 우라라가 있네. 우라라 키워야지. 근데 우라라는 중거리를 못 나가죠. 적성 그 개조를 하지 않는 이상. 그렇기 때문에 그때 추천하는 거는 오구리, 타이키, 디지털, 팔콘 같이 중거리 쪽에 나갈 수 있는 그런 아이들. 타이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거리 적성이 2기는 하지만 개조하면은 A까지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단거리, 마일, 중거리를 나갈 수 있는 그런 아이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여름 합숙 관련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아마 이번 패치 내용을 보셨다면 알겠지만은 패치 내용을 제대로 안 보셨다면은 모를 수도 있는 그런 소식입니다. 1주년 패치로 여름 합숙 때 휴식하면 이제 병이 치료가 되니까 이 부분 확인하시면 됩니다. 물론 누를 일이 많이 없겠지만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뉴트랙에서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이 이후에도 적용되니까 계속해서 일단은 기억해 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짜잘짜잘하게 조금 압축시켜서 조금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뉴트랙 즐기고 계시는데 재밌게 꼭 즐기시고 어려운 점은 당연히 존재합니다. 시나리오 나온 지 일주일도 안 됐어요. 지금 천천히 즐기시면서 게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바띠!